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박사 밍피디입니다. 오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원룸은 애완용 동물이 가능한 원룸입니다. 일반 원룸과 당연히 다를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. 다만 애완용 동물의 경우 옆집에서 그 클레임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은 항상 필요하겠죠. 원목 옷장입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그리고 책상도 같은 원목이네요. 원룸의 핵심 옵션인 애, 냉, 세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 다 있죠? 세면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세면장 물도 한번 들어볼까요? 그리고 싱크대 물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